요새 서민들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도지사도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합니다. 어떻게 하면은 서민들 생활이 개선되는 게 국민이 잘 사는 거거든요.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점점 더 어려진다니까 더 걱정이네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서민들 삶이 좋아지느냐. 그래서 우리 전통시 회장도 와 계시는데 전통시장이 정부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점점 더 어려진다니까. 그래서 이걸 현대화하는, 그래서 저도 뭐 국회의원 때도 외국에도 가보고 이러는데 이 젊은 사람들이 전통시장에 잘 안 오니까 어떻게 젊은이들을 끌어들이느냐. 그래서 성공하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 이런 생각하는데, 아마 현대화하고 그다음에 시설 보수하고 이게 당연한 거고, 제가 생각할 때 물건 파는 방법을 젊은 사람들 어울리게 파는 방법 이런 것들을 좀 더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들도 많이 연구를 하겠지만 현장에 있는 분들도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지, 그런 거를 좀 해주면, 제가 외국에 스페인 같은 데 가보니까 이런 시장이 망하는데 백화점처럼 해놨더라고요. 판매 시설이나 이런 것들을 그 생닭을 거기서 잡는데도 딱 지정해주면 기계로 처리해가지고 백화점에 가면 생닭 처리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게 우리도 이거 딱 들어오면은 백화점처럼 카트 끌고 다니면서 나갈 때 계산하고 그런 형태로 젊은 사람을 끌어들이는 방법을 찾아야 되고, 그래 하려면 시설도 많이 해야 되겠지만 우선에 아까 건의한 이런 사항들부터 개선하고, 그래서 서민들 특히 우리 전통시장 소상공인들 사는 방법을 찾는 게 우리 목적이라 생각하고, 오늘도 제가 하도 장사 안 된다 하니까 그래서 돌아보고 어떻게 하면 방법을 찾아볼까 하는데, 마침 선거 때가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인 것 같은데, 선거도 잘 치러야 되겠지만 우리 전통시장을 어떻게 살리지. 저는 우리 높은 사람들 모두한테 한 이야기가 민생이 전부 다다. 민생이. 사람 사는 게 모두 다지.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됐네. 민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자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우리 도청에서도 한 120명이 왔는데 장을 샅샅이 좀 다 하면 10,000원짜리 하나 사가야 되지. 우리 같이 왔다가 그냥 나가면은 이 회장님, 이수옥 회장님, 야 그거 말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 소리 안 듣도록 최선을 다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, 아까 건의사항 그 시에서 건의사항 그렇게 작은 걸 들고 왔는 거예요.
뭐, 이거 많습니다.
와 있어요.
예.
<laughs> 아까 그거 보니까 너무 작은 걸 들고 와가지고.
중요한 건 아니야. 감춰놓고.
여튼 우리 과장 다 챙겨놨죠?
예, 담당관장 와 있습니다.
챙겨놓고 바로바로 조치하고 이런 걸 하면 작년 해줄라 했는데 올해도 안 됐습니다. 이런 소리 하면 안 되는 거야. 그 바로바로 아까 4월 달에 뭐 한다 했지. 야시장.
예, 예.
예.
야시장 하기 전까지 다 처리되도록 그래 하세요. 알았죠?